안녕하세요. 중곡동에 살고 있는 다미예요. 오늘은 우리 동네에 위치한 중곡종합사회복지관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먼저 다미가 공원에 가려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다미는 당황하지 않고 무료로 사용하고 돌려주기만 하면 되는 부메랑 우산을 이용했답니다. 여러분도 꼭 기억해 두었다가 이용해보세요. 그럼 다미와 함께 중곡복지관을 알아볼까요? 지하 1층에 위치한 행복 나눔 가게예요. 기증품과 후원품을 저렴하게 판매하여 자원의 선순환을 이룰 수 있도록 하고 EM 제품 또한 친환경 소비를 실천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답니다. 1층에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휴게 공간이 있어요. 게시판에는 관내 소식과 다양한 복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사무실은 직원들이 주로 행정 업무를 하는 곳이에요. 복지관을 처음 방문하셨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냄새지? 다미가 좋아하는 도토리묵 냄새예요. 어르신 댁에 배달해드릴 밑반찬을 만들고 있어요. 반찬 용기에 예쁘게 담아 배달 준비 완료! 어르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상담 또는 다수가 모여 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인터넷 선과 빔 프로젝트, 화이트보드도 있어 공간 대여도 가능하답니다. 1층 여자 화장실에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비상용 생리대가 준비되어 있어요. 비상시에 마음 놓고 이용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2층에는 심리, 정서 및 장애아동의 발달을 위한 영역별 프로그램실과 보호자 대기 공간도 마련되어 있답니다. 3층 책 읽는 마을 도서관은 지역 주민이 중심이 되는 도서관을 운영하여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도서 열람 및 대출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답니다. 이것 또한 공간 대여가 가능해요. 그 밖에 4개의 프로그램실에서는 어르신 어학교실, 아동 미술교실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어요. 여러 명이 모여 활동할 수 있어 공간 대여가 가능하답니다. 4층 강당은 많은 인원이 활동적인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에요. 테이블과 의자, 빔 프로젝트, 스크린, 음향시설을 갖추고 있고 공간 대여가 가능해요. 피아노 교실은 성인과 아동이 이용할 수 있어요. 저렴한 비용으로 인기가 아주 많답니다. 다미도 다른 친구들처럼 멋지게 피아노를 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새롭게 구성되는 커뮤니티 공간이 새 단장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곳이 어떻게 바뀔지 너무너무 기대돼요. 다미도 초대해 주실 거죠?
다미와 함께 알아보는 중곡복지관 도움이 되셨나요? 중곡복지관에서는 다양한 SNS 활동을 통해 복지관 소식과 복지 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하고 소통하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복지관 프로그램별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중곡종합사회복지관 홈페이지를, 중곡이가 전하는 다양한 복지 정보를 알고 싶다면 중곡복지관 공식 블로그를, 사회복지사들이 알려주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유튜브를, 소통하는 다람쥐 다미가 전하는 복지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인스타그램을 방문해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